봤어? 이게 바로
착한 아이는 말 잘 들어야지.
사람이 많으면 힘도.
로큰롤은 멈추지 않아.
똑같지.
왜 하는 걸?
중요한 고객이 찾아왔네. 말한 건 지켜.
함성은?
규칙을 어기다니.
망가질 준비 됐어? 반항, 동요, 타락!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발전이 없네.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이 노래 너 줄게. 따라와.
교육 시간.
망가질 준비. 반항, 동요, 타락!
욕망은 기회를 만들어. 규칙을 어기다니.
한꺼번에 덤벼, 얼른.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보고 있어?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응원해줄 사람이 많네. 함성은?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우릴 얕보면 큰 코 다쳐.
따라와. 망가질 준비. 반항, 동요, 타락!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욕망은 기회를 만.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지금 함성은? 반항, 동요, 타락!
교육 시간.
한꺼번에 덤 열려라 참깨.
이 노래 너 줄게. 따라와. 망가질 준비. 반항, 동요, 타락!
흥! 규칙을 어기다니.